출근길 묵상 365 이야기 묵상 2021년 12월 26일 네 번째 동방박사. 흔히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라고 자연스럽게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새찬송가 116장에 나오는 찬송이 예전에 통일찬송가에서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 귀한 예물 가지고. 새찬송가에서는 동방에서 박사들 귀한 예물 가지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 신학적 판단을 통해 고친 듯합니다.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라고 처음 이야기한 사람은 3세기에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한 신학자 오리게네스였습니다. 예물이 셋이니 세 명이라고 했겠지만 정확한 내용은 모릅니다. 오히려 전승을 보면 또 다른 동방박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헨리 밴 다이크라는 미국의 문학가가 있었습니다. 목사이기도 했고 프린스턴 대학에서 영문학을 가르쳤습니다. 네덜란드 주재 미국 대사를 지내기도 한 이 사람이 쓴 짧은 소설 네 번째 동방박사가 있습니다. 네 번째 동방박사가 있었다는 교회 역사에 전해오는 이야기에 근거한 소설입니다. 페르시아 산맥의 한 도시에 아르타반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왕궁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아르타반은 별을 연구하는 학자이고 귀족이었습니다. 페르시아 학자들은 조로아스터교를 믿고 있었는데 그들은 별을 연구해서 인류의 운명을 점쳤습니다. 조로아스터교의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이 예언했습니다. 강력한 빛을 발휘하는 위대한 별이 나타나면 그 별의 운명을 타고난 사람으로 인하여 생명은 영원해지고 타락하지 않을 것이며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죽은 자들은 다시 살아나리라. 그래서 아르타반과 그의 친구 박사들은 선물을 준비해 떠났습니다. 세 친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했습니다. 아르타반은 재산을 다 처분해서 사파이어와 루비와 진주를 샀습니다. 인류를 구원할 왕께 드릴 예물이었습니다. 아르타반은 친구 박사들과 만날 장소로 가다가 불쌍한 유대인 거린을 만나서 그의 위급한 생명을 살려줍니다. 그에게 빵과 포도주와 약을 주고 부지런히 박사들과 약속한 장소에 도착했는데 그만 친구들은 떠나고 말았습니다. 자비를 베풀다가 일행을 놓친 것입니다. 아르타반은 혼자 사막길을 건너서 드디어 유대인 거린이 일러준 대로 예루살렘이 아닌 베들레헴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해보니 이미 세 명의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떠난 지 사흘이나 지난 뒤였습니다. 사막을 건넌 물건들을 사느라 사파이어를 팔았고 아르타반은 이제 루비와 진주만을 품에 간직하고 왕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런데 아기 왕과 그 부모들은 이집트로 떠났고 베들레헴에서는 군인들이 아기들을 잡아 죽이라는 헤롯왕의 명령을 받고 영아들을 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르타반은 군인들에게 루비를 뇌물로 주어 한 아기의 생명을 구원하고 애굽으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는 이집트의 구석구석을 돌며 아기 예수를 찾아 나섰습니다. 아르타반은 이집트의 한 랍비에게서 새로 태어날 메시아는 왕궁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 슬픔에 잠긴 자, 억압을 받는 자 가운데 계실 것이라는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는 아기왕을 찾아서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감옥과 고된 노역하는 사람들이 있는 채석장을 찾아다니면서 메시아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르타반은 가는 곳마다 자비를 베풀고 사람들을 치료하고 위로했습니다. 33년이라는 세월을 아기왕을 찾아 순례의 길을 걸었습니다. 아르타반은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람이 처형을 당한다는 소문을 듣고 군중들의 틈에 끼었습니다. 그런데 한 골목길에서 군인들에게 잡혀서 노예로 끌려가다가 아르타반에게 구원을 호소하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의 몸값으로 마지막 남은 진주를 꺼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둥이 치고 지진이 나더니 벽이 무너지면서 아르타반을 덮쳤습니다. 그는 피를 흘리고 쓰러졌는데 소녀가 아르타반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무슨 노랫소리 같은 것이 들려오고 피 흘리던 아르타반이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제가 언제 굶주린 당신에게 먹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목마른 당신에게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낯선 당신을 보고 안으로 맞아드렸습니까? 제가 언제 벌거벗은 당신에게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병들어 누워있는 당신, 감옥에 갇힌 당신에게 언제 찾아갔습니까? 33년 동안 저는 당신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얼굴을 본 적도 없고 섬겨드린 적도 없습니다. 나의 왕이시여. 그의 말이 멈추자 다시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르타반의 핏기 없는 얼굴 위로 놀람과 기쁨의 광채가 잔잔히 떠오릅니다. 아르타반의 여행은 끝났습니다. 그가 준비한 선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내어줌으로써 드디어 네 번째 동방박사는 그가 찾던 왕을 만났습니다. 아르타반은 인생의 별을 찾은 것입니다. 별을 보고 시작한 여행의 끝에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르타반이 찾은 인생의 별은 세상과 인류의 별이신 예수님을 섬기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실천의 삶입니다. 별빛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삶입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전승 속에 등장하는 네 번째 동방박사의 희생과 사랑의 삶을 오늘 우리에게도 바라십니다. 이 실천의 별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아름다운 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네 번째 동방박사 아르타반의 헌신하고 실천하는 삶을 요구하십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얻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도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힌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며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네 번째 동방박사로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